민들레를 앉은뱅이 꽃이라고도 한다. 쓰디쓴 나물이라 해서 고체, 봄이 되면 천지사방 금빛으로 물들였다 해서 만지금이라 했다. 이름만큼이나 사연도 많고 사연만큼이나 그 이름도 가지각색인 꽃이 민들레다. 바람에 꽃씨가 날리는 모습이 머리털이 하얗게 센 노인 같다 해서 파파정이라 한다. 또 줄기든 꽃대든 잘라보면 흰즙이 나온다 해서 개저풀, 구유초라 부르고 옛 조상들은 9가지의 덕이 있다 해서 구덕초라고 부른다. 이 구덕초는 사람들이 흠모하는 9가지 덕을 갖추었다 해서 얻은 이름으로 옛날 서당 마당에는 이 들꽃을 옮겨 심어놓고 학동들이 조석으로 보고 인성을 닦는 도구로 삼았다. 이 하찮은 풀에서도 우리 인간이 본받아야 할 덕이 있다는 것이 놀랍지 않은가. 그 민들레의 9가지 덕을 알아보자. 첫째, 인덕이다. 아무리 짓밟혀도 죽지 않고 살아나는 끈질긴 생명력을 배우게 했기 때문이다. 둘째, 강덕이다. 뿌리를 자르거나 뿌리가 뽑혀 마른 뿌리라도 땅에 심고 기다리면 새싹이 돋아난다. 이를 보고 역경을 극복할 수 있는 강한 의지를 배우게 되는 것이다. 셋째, 예덕이다. 민들레는 잎나는 순서에 따라 꽃대가 나온다. 이렇게 피는 것을 보고 장유유서와 같은 순서의 미덕을 마음 깊이 새기게 했다. 넷째, 용덕이다. 민들레를 무치거나 김치를 담아 먹고 각종 약으로도 유용하게 쓰이는 것을 보며 쓸모있는 삶을 마음 깊이 새기라는 것이다. 다섯째, 인덕이다. 민들레 꽃에는 꿀이 많아 벌과 나비가 찾아오면 꿀을 나누어 준다. 정신, 육신, 물질로 베푸는 나눔의 미덕을 배울 수 있다. 여섯째, 자덕이다. 민들레의 잎이나 줄기에 상처가 나면 젖과 같이 하얀 빛의 물이 나온다. 이것을 보고 어머니의 사랑과 같은 자애를 마음 깊이 새기라는 것이다. 일곱째, 효덕이다. 민들레가 부모님의 흰머리를 검게 해주는 회춘 약재로 쓰인다. 이는 우리를 보고 효의 덕을 배우라는 가르침이 아닐까? 여덟째, 의덕이다. 민들레즙을 내어 종기를 치료하며 아픈 사람의 병을 낫게 한다. 여기서 민들레는 병을 치료하는 인술의 덕을 배우게 한다.
아홉째, 입덕이다. 씨앗이 낙하산처럼 바람을 타고 멀리 낯선 곳에 가더라도 잘 적응하고 잘 자란다. 이를 보며 자립정신과 자수성가의 의지를 배우게 하는 것이다. 오래전부터 이 땅의 민중들은 민들레처럼 살아왔고 민들레는 민중들의 아픔을 보듬어 주었다. 그러니 민초라 할 수 있을 것 같다. 민초야말로 민들레의 이름으로 가장 걸맞은 것이 아닐까? 역경 속에서도 나는 할 수 있다라는 신념과 용기를 잃지 아니하고 이 구덕초의 덕을 실행해가면 스스로 운명을 개척해갈 수 있다. 우리 이 모든 것을 살리는 구덕초의 사랑을 널리 펴 어린 중생들을 보듬어주면 어떨까?